전조사 생애 첫 수중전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더더더 붕어낚시 전조사입니다. 야, 지금 현재 수중전입니다. 수중전. 여기는 부산의 삼락수로고 물이 굉장히 많이 불어서 지금 여기 다 잠겨 있어요. 잠겨 있고 거의 뭐 무릎 높이까지 오는데 좌대를 최대한 들어 올려서 아마 제 생애 첫 수중전이 되는 영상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거 삼락수로 물이 많이 불었고 이 한겨울에 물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이 아무래도 남쪽이죠. 지난번에 이제 전남 광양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손맛과 행복감을 느끼고 왔는데, 오늘은 과연 어떤 붕어들과 함께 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밑밥도 치고 이제 미끼도 달고, 그리고 곧 있으면 케미도 꽂아야 될 것 같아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다 같이 let's go! 차! 차! 오, 입질, 입질. 오! 개, 한수. 오, 뭐야, 이거. 오, 감는다. 오! 와, 힘쓴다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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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불 켜져라, 불 켜져라. 자, 오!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지금 뭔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. 우와, 그래, 우와, 우와, 이거 뭐고? 오케이. 자, 다 왔습니다. 와, 나왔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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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상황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아까 낮에 유속 때문에 채비를 무겁게 해놨다. 두 번째, 저녁 겸 야식을 먹고 이제 들어왔습니다. 세 번째, 그 무거운 채비를 다시 예민한 채비로 바꾸는 와중에, 오! 찌가 올라와 있었습니다. 와, 자, 우와, 아홉 체크. 빵 좋은, 자, 빵 좋은 삼락에 아홉 체크 붕어가 한 수 나왔습니다. 아, 야, 나오네. 아, 나왔습니다. 나왔습니다. 현재 시간이 이제 12시가 다 돼가나? 아무튼. 아, 한 수 나왔습니다. 자, 아, 좋습니다. 아, 멋지네.
호랑이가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때문이다. 호랑이는 숲을 일궈주는 개가 필요하고 개는 숲을 보호해주는 호랑이가 필요하다.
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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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그렇지. 자, 오, 예.
맹그로브 숲의 면적은 5천.
오, 예. 그렇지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자, 한 수 나왔습니다. 지금 제일 짧은데. 아, 좋다, 좋다. 앉아야 되는구나. 아, 서서 하고 싶은데 오늘은 좀 앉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 수 또 나왔습니다. 오, 나이스. 자, 아, 좋습니다. 좋다. 아이고야. 야, 이 바로 밑에 물이라서 놓치는 순간 또 빠이빠이입니다. 자, 빵 보십시오, 빵. 와, 아주 막 살이 포동포동 올랐습니다. 이야, 좋다. 좋습니다. 아, 요 친구는 계측 한번 해볼게요. 자, 쭉쭉 뻗어보자. 이야, 거의 월척급입니다. 월척급. 아, 거의 월척급이에요. 좋습니다. 자, 들어가자. 들어가자. 어우, 씨. 한 손으로 하기 힘들겠는데?
그렇지. 자, 한수 올라옵니다. 오, 예. 와. 우와. 자, 한수 올라옵니다. 그렇지. 자, 담겼다. 아. 자, 사사칸에서 한수 올라왔습니다. 무게가 딱 월척의 그런 느낌이 나는데요. 아, 빵 좋아요. 빵 좋아요. 아, 빵 좋습니다. 자, 현재 시간은 <clears throat> 5시 반을 되어가고 있습니다. 자, 나왔습니다. 아, 이 녀석은 월척급입니다. 느낌이 왔어요. 이 녀석부터 느낌이 왔어. 월척급으로. 야, 깨붕어네. 깨가 있네. 자, 깨붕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그 지느러미에 보시면은 이 점이 있죠. 예, 이렇게 깨 같은 점이 있다고 해서 깨붕어라고 불립니다. 깨붕어. 예. 자, 이 녀석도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. 튀어나올까 겁나. 아, 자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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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자, 이야, 드디어 월척이 나왔습니다. 월척. 좋습니다. 아, 이 빵이 진짜 두껍하네. 좋습니다. 이야, 월척. 자, 해가 정면으로 비추고 있고, 집 오는데 눈이 굉장히 아프고, 뭐 이 말은 뭐 이제 집에 가도 되겠다 이런 얘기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뭐 충분히 제 개인적으로는 만족할 만큼 손맛을 봤고 월척도 나왔고, 그럼 뭐 미련 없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
자, 이곳 부산 삼락수로 제가 작년에 왔었을 때는 완전히 꽝 쳤는데 올해는 기분 좋게 와서 기분 좋게 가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. 자, 지금 이 자리가 물이 불어난 관계로 수중전이 되었습니다. 수중전이 되어서 지금 물에 한 이만큼 정도 제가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. 그래서 이 조과를 따로 이렇게 이쁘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여기 이 자리에서 바로바로 한 마리씩 보여드리고 그리고 자리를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볼까요? 자, 아, 소리가, 야, 이 덩치 있는 붕어들은 확실히 소리부터가 다릅니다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아이고. 자, 오늘의 조과입니다. 아, 요 친구가 월척. 여기 보시면, 요 비늘에 보시면 요 깨가 있죠. 요 친구도 이렇게 깨가 있어요. 요 친구가 준척, 요 친구가 그래도 제일 작은 친구입니다. 아이고, 좋다. 자, 오늘 조과입니다. 아, 너무 좋네요. 자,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자, 방생하겠습니다. 훗자. 자, 마지막 월척 방생하겠습니다. 자, 아, 어우, 좋다.